우와! 와, 힘이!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뎁스코리아 필드 스탭 이재능입니다. 자, 오늘은 뎁스사와 런커에서 개발한 SIDEWINDER 일투휘수 세 가지 스펙을 가지고 낚시를 해볼 텐데 다양하게 한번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투휘수. 일투휘수란 뜻은 한 번의 캐스팅으로 물을 휘젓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 세 가지 스펙을 기획하고 출시하는 데까지는 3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뎁스코리아 필드 스태프들이 긴 시간 동안 테스트를 하면서 보다 만족스럽고 완성된 로드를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고요. 경량급 루어부터 10온스급 자이언트 베이트까지 다룰 수 있는 시리즈입니다. 일투휘수는 세 가지 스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68MLS, 그 다음에 73XS, 그 다음에 75XRF, 이 세 가지 스펙으로 되어 있는데, 먼저 제가 사용한 68MLS에 대한 사용 후기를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8MLS 같은 경우에는 펄스쿼드 주니어나 이보크 쉐드, 이보크 1.2 같은 경량급 hard bait를 다루는 데 주 목적이 되었었지만, 제가 실제로 사용해 본 결과 사카마타 쉐드 4인치나 커버스켓 2.5인치를 이용한 no sinker rig, 그 다음에 down shot, light free rig, neko rig 같은 전반적인 light rig에 적합한 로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일투휘수 68MLS 스펙으로 보시면 이보크 1.2로 한번 운영을 해볼게요. 68MLS 같은 경우는 slow taper이기 때문에 hard bait 운영 시 이 저항감이나 운영하는 그 떨림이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clears throat> 한 사카마타 쉐드 4인치, 5인치 정도 되는 살치들이 베이트 피시인 것 같거든요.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면에 베이트 피시가 뛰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서 사카마타 shad를 가지고 수면에서 움직이는 무브를 보여주고는 있는데, 진짜 real bait fish들을 이겨내고 이 루어가 배스를 꼬셔낼 수 있을지는 좀 많이 더 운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slow taper에서 나오는 그 휨새에서 나오는 그 느낌이 캐스팅할 때나 로드 워크을 줄 때도 굉장히 감도나 그 루어의 어떤 본연의 액션들을 느끼기에는 너무나 좋은 로드인 것 같아요. 몇 번 던졌다고 베이트 피시가 또 보이진 않네. 뭐야 이거 왜 피딩이 사라졌어? 커버스켓 2.5인치 조금 더 그 bottom에 스트레스를 좀 줄이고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저쪽에서도 바이트, 저기서도 피딩을 하긴 하는데 요즘은 정말 덩어리 배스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서 일단 얼굴만 보여줘도 감사한 시즌인 것 같습니다. 올해 유난히 힘든 것 같아요. 왔어. 더 먹여야 돼. 왔어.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많이 작은데 지금 여기에는 다 고만고만한 것 같아. 와, 갑자기 확 빨고 들어가네요. 아, 너무 작아. <laughs> 아, 너무 작잖아. 아, 근데 진짜 감도가 미쳤네. 아, 이쪽으로 해야겠다. 일투에서 잘 보이게. 정말 그 하나하나, 정말 그 bottom 하나하나까지도 다 느껴지는 <laughs> 감도이기는 해요. 나이스입니다. 이게 어디야?
Slow taper라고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이 낚싯대는 낭창낭창하고 연질의 낚싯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지만, 실제로 제가 사용해 본 결과 팁은 굉장히 부드럽고 그에 반해서 강한 허리 힘을 가지고 있는 밸런스 좋은 로드이기 때문에 경량급 hard bait부터 전반적인 라이트 리그까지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최적화된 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3XS 같은 로드 스펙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제가 one tackle로만 낚시를 한다면 이 73XS 스펙을 가지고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 Fast moving 루어를 사용하는 데 목적을 두고 개발한 로드이기 때문에 버즈잭 같은 중량감 있는 topwater나 이보크 2.0, 3.0 혹은 코리간 매그넘 250, 350 같은 저항감 있는 hard bait들을 사용하는데 전혀 필요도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로드이고요. 그 밖에 제가 또 사용을 해본 결과 free rig, 그리고 고중량의 웜, 예를 들어 사카마타 shad 6인치, 7인치, 8인치, 그리고 커버스켓 3.5인치 이런 식의 고중량 웜을 사용하는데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류권에 나와 있는데 이쪽은 지금 굉장히 바닥 지형이 화려하고 석축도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서 미끌림은 심하지만 지금 세팅되어 있는 spinnerbait랑 crankbait 이런 거를 사용을 해보고 안되면 한번 bottom 낚시도 한번 73XS로 free rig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은 세팅되어 있는 spinnerbait나 지금 녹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spinnerbait, 그 다음에 뭐 이보크 1.2 정도로 한번 무빙 루어를 사용을 해보고 반응이 없으면 한번 free rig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스인가? 잉어였어? 조금 bottom이 막 불규칙한 지형으로 알고 있어서 완전히 bottom까지 내려서 하는 낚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아 근데 피딩이 있긴 있네 앞에. Free rig로 한번 해볼게요. 어쨌든 73XS 같은 경우에는 범용성에 참 극대화되어 있는 로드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free rig 스카우트 sinker와 그 다음에 리바운드 스틱으로 한번 free rig로 한번 해볼게요. 바닥이 굉장히 좀 거친 곳이라서 밑걸림이 굉장히 심한 곳인데 일단은 한번 사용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거리 장타 낚시 위주보다는 앞에 석축이 브레이크 라인이 있는 공간이 있어서 그쪽 공간을 좀 노려보는 낚시를 해볼게요. 바닥 살벌하다. 바이트 들어오기 전에 약간 라인 다 쓸려서 날아갈 것 같은 그 약간 그런 지형이에요. 사실 지금 세팅되어 있는 제 릴 세팅이 커버 낚시 할 때 쓰는 굉장히 거칠어진 릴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원투성이 좋아요. 캐스팅 낚시가 용이하게끔 되어 있는 스펙인 것 같아요. 로드는 끈적끈적하게 bottom이 다 느껴져요. 거기 왔다. 그렇지. 좋아요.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힘이 벌써 붙었네요. 힘이 너무 좋아요. 와, 나왔다. 으쌰. 바닥에 탁 붙어있네. 프리 리그를 세팅을 해서 사용을 했고, 여기가 굉장히 필드가 거친 필드예요. 그래서 조금 프리 rig 쓰기도 굉장히 힘든 필드이기는 한데 다행히 정말 당차게 먹고 들어갔고, 73XS 일투휘수 스펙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free rig에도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로드인 것 같아요. 사이즈 좀 되나? <laughs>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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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아이, 작아. 우후! 우후! <laughs> 작지만 그래도 괜찮아졌어. 찻!
자, 73XS rod 스펙의 free rig, 7g 스카우트 sinker고요. Spiny Craw 4인치 nice입니다. 7.3피트의 로드 길이와 slow taper의 부드러운 장점을 살려서 조합한 중량감 있는 루어의 사용감, 비거리의 조작성을 살린 범용성 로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이거 찍혔어? 우와! 안 나와. 오! 와, 힘이! 마지막에 나와. 마지막에. 제발. 제발. <gasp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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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씨. 아, 나왔다, 씨. 우와. 우와. 아, 스카우트 콤보. 7g. Spiny Craw 3.5인치 73XS. 아, 어마어마해요, 이거. 한 47, 8 나오겠다, 느낌이. 자, 75XRF 같은 경우에는 1온즈부터 10온즈까지 굉장히 광범위한 고중량 루어를 사용할 수 있는 빅베이트 로드입니다. Regular fast taper의 tip부터 belly까지 자연스러운 휨새로 인해서 버즈젯 매그넘이나 NZ 크롤러 같은 big topwater들을 사용하는데도 굉장히 용이하고, 알라바마 rig나 big spoon 같은 저항감이 강하고 retrieve를 지속적으로 해주는 루어들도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온즈부터 10온즈까지 사용할 수 있는 광범위한 고중량 루어 스펙이기 때문에 기라기라 코우게키나 코드네임 배스 같은 정말 자이언트베이트들을 사용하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의 로드 스펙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지난 겨울 이 75XRF rod를 테스트하는 중에 알라바마 rig를 이용해서 청풍호에서 제 인생 레코드 배스를 만났습니다.
Nice. 왔어, 왔어, 왔어. 오! 사이즈 좋네요, 이거. 와. 와. 오. 조심. 지그재그라서.
와, 와, 미쳤어요.
자, 63.5 배스였는데 그래서 더욱더 애착이 가는 로드 스펙인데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로드 스펙 같은 경우는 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투휘수 75 XRF이고 그 다음에 버즈젯 매그넘. 수면에 간간히 feeding도 보이는데 그렇게 많은 양의 feeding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수면 위에서 <clears throat> bait fish feeding하는, 사냥하는 모습이 보였으니까 오히려 큰 topwater에 반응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일단 일투휘수에서 가장 hard한 스펙으로는 75 XRF 지금 이 사용하고 있는 스펙인데 2온즈에서 10온즈까지 허용무게가 가능한, 루어의 허용무게가 가능한 스펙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항감 있는 루어들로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렇게 버즈젯 매그넘이나 NZ 크롤러, MT 웨이크 같은 고중량의 어떤 topwater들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regular fast taper라서 bite 받았었을 때 그 살짝 먹어주는 그 허리까지 딱 먹어주는 그 로드의 휘임새가 굉장히 일품인 로드입니다. 이 75 XRF 스펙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저의 개인적인 레코드 배스를 안겨준, 테스트 기간 동안에 안겨준 진짜 검증된 로드인데, 일부러 굉장히 저항감이 강한 루어들로만 테스트를 많이 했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쓰면 쓸수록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로드입니다. Topwater 몇 가지만 로테이션 한번 해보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만 몇 가지만 한번 로테이션을 좀 해볼게요. 크지만 살짝 버즈젯 매그넘보다는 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NZ 크롤러.
Flat한 body에 약간 좀 큰 사이즈인 루어이기는 하지만 좀 정적이게 낚시를 할 수 있는 topwater 중에 하나예요. 저항감은 굉장히 flat하기 때문에 사실 retrieve, stop and go만 해도 굉장히 큰 어필을 해주는 루어인 녀석입니다. 이보크 제로 120 120 사이즈. 일단 순간순간 굉장히 크게 bite를 feeding을 하는 개체가 저쪽에서만 보이기 때문에 주로 저쪽으로 지금 던지고는 있긴 한데, 대략 1온즈 정도 되는 루어이거든요. 이보크 제로 120이. 근데 75XRF 스펙은 regular fast taper의 어떤 그 탄성과 7.5피트에서 나오는 로드의 길이에서 꽤나 많은 장거리 캐스팅이 가능하고 포인트에도 잘 안착할 수 있게끔, 원하는 포인트에도 잘 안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는 지금 일투휘수 세 가지 스펙만 가지고 왔거든요. 지금 이 세 가지 스펙으로 뭐 이보크 1.2, 1.8, 뭐 그리고 73XS로 지금 spinnerbait, 그리고 나중에는 뭐 웜 낚시도 해보고 할 텐데 그런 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고중량, 그 다음에 저항이 강한 topwater까지, 빅베이트까지도 사용할 수 있는 스펙, 이 세 가지 스펙으로 지금 모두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정말 코리아 에디션답게 이 세 가지 태클로만으로도 충분히 모든 한국 필드에 맞는 낚시를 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된 로드이고, 범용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게 특장점이라서 이 세 가지 스펙만 가지고 있으셔도 올라운드에서 낚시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일투휘수 시리즈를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금이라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일투휘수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오직 한국에서만 발매되는 한국 angler 분들을 위한 특별히 제작된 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예, 예.
파자! 아, 재밌다.
얘네는 근데 비린내가 안 난다.
아, 이제 리뷰 시키지 마. 스타일 오브 뎁스! 끝났다!